안녕하세요, 게임달료입니다. 오늘은 코인마냥 떡상되기만을 기다려보는 미스릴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리니지W가 처음 출시했을 때 당시 선견지명이 있고 센스가 좋으신 분들은 달장의 재료인 페어리 날개를 도식해서 빠르게 100개를 얻고 시작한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차후에 그들을 보면서 느낀 건 정말 게임에 대한 이해도와 센스가 좋구나였습니다. 리니지라는 게임이 과금 없이 100% 즐기기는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무과금도 노력과 센스를 발휘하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버 오픈 때 모든 유저분들이 데일리 보상으로 희귀무기 제작 비법서를 받으셔서 많은 분들이 무기 제작을 통해서 희귀무기를 만드셨을 텐데요. 그 중에 인기가 많은 무기로 데스블레이드, 마나의 단검, 달의 장궁 등이 있었으며 그때 가장 많이 들어간 재료가 바로 요 미스릴입니다. 미스릴은 요정숲 던전 1층, 2층, 3층에서 몬스터 사냥을 통해서 드랍할 수 있는 재료로 서버 초기에는 저희 사이아 5섭 기준으로 개당 60원에서 40다이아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거래되곤 했었습니다. 저도 초보인지라 무과금으로 힘들게 모든 다이아를 빠르게 무기부터 교체하고 싶은 마음에 30원일 때 50개를 구입해서 만들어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분들이 미스릴이 들어간 무기를 만들어서 spec up을 하였고 미스릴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을 때라서 매크로와 많은 유저가 요던으로 몰리면서 재료 공급이 쉬워지니 자연스럽게 미스릴 가격은 30원, 20원, 10원, 지급은 개당 1일 다이아의 가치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그러나 방심은 금물입니다. 12월 초 Director's Preview를 통해서 오만과 아덴 업데이트와 그리고 공손전 및 신규 클래스 다크엘프 출시를 확정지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NC, 이것들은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또 어떤 방법으로 유저의 등을 쳐먹을지 기대가 됩니다. 이번에 출시하는 다크엘프는 dodge와 더블 그리고 팽 등 많은 공격 스킬을 자랑하며 폭발적인 딜과 높은 회피를 자랑하는 클래스인데요. 리니지 M에서는 아인하사드를 녹이는 캐릭터인 만큼 무과금들은 사냥 속도가 너무 빨라서 아인을 감당하지 못해서 접었다는 설이 있었을 정도로 사냥이 매우 빠른 클래스입니다. 미스릴을 얘기하다가 왜 갑자기 다크엘프를 얘기하는지 궁금하시죠? 그것은 바로 신규 클래스로 출시하는 다크엘프는 사냥용 무기로는 크로우를 사용하며 PVP용으로 이도류라는 무기를 사용하는데요. PC 버전에서 무기 제작에 필요했던 필수 재료가 바로 블랙 미스릴 원석이었습니다. 리니지 속의 블랙 미스릴은 아직 업데이트가 되질 않아서 어디에 쓰일지는 확실치는 않지만 리니지 W에도 지금 현재 존재하는 아이템입니다. 재료는 존재한데 아이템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는 다크엘프의 무기에 들어갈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크엘프의 무기인 흑앙도나 흑앙하, 기사의 오리아르콘 단검 등 앞으로 많은 곳에 들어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오리아르콘의 단검이 영웅급 무기라서 당연히 흑앙도 흑앙하 동안 영웅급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많은 블랙 미스릴이 필요하지는 않을 테지만 또 모르잖아요. 다른 새로운 아이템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말이죠. 저희 사이야 5서버 기준으로 미스릴 현재 가격은 개당 1다이아, 저는 미스릴 563개를 모았는데요. 딱 1000개만 모아보고 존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RPG 게임이 그렇습니다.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나 키우고 있는 캐릭터가 버프를 먹을 때도 있고 너프를 먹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한 진리는 신규 클래스는 어떤 게임이든 처음에 무조건 버프를 맞습니다. 다크엘프가 출시가 되면 많은 신규 서버도 생기겠지만 기존 서버에도 신규 유저분들이 또 유입될 거고 기존의 다른 클래스로 키우던 분들 또한 클래스 체인지를 통해서 다크엘프를 접할 거라 예상합니다. 또한 대규모 패치가 이루어지면서 블랙 미스릴의 사용처가 공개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현재 블랙 미스릴은 제작에는 존재하지만 어디에 쓰일지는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분명한 건 필수 재료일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는 무과금 유저이기 때문에 경매장에서 사지는 않을 겁니다. 아직도 충분히 사냥을 통해서 얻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 저같은 무소과금 분들은 렙업도 하는 겸 스톤 샷 및 Area of Silence 그리고 살천의 화살을 노리실 겸 미스릴을 비축해 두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의 생각에 동의하신다고 미스릴 사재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 어디까지나 뇌피셜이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자의 책임은 본인 스스로에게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 미스릴 떡상 될 때까지 전 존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득템하세요.